유명한 네, 고흐 그림이죠.
고흐, 고흐.
예. 고흐는 밀레한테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밀레는 자연주의 화가였었죠. 근데 그 자연주의 화가의 그 풍을 그대로 했는데 이 사람은 화풍을 어떻게 했느냐? 그냥 대충, 그 당시에는 대충 그린 거예요. 대충 어떤 마티에르를 나타내서 물감도 없었을 텐데 37세에 권총자살로 죽은 비운의 화가였었어요. 수확하는 사람, 밀밭을 수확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제목이에요.
음,
밀밭에 까마귀, 밀밭에 씨 뿌리기. 그런데 이제 자기만의 이제 색깔이 있었죠. 수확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테오에게 보낸 편지 중에 그 수확이라는 것은 인류의 종말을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그래요. 요거는 이제 제목이 비슷한 거라서 제가 이렇게 세 개를 올렸는데요. 고흐의 요것도 이제 빨래하는 여인들이에요. 랑글루아 다리라는 그 프랑스 다리, 그 다리에 그 밑에 이제 수로가 있어서 배들이 지나가는데 뭐 여기에서 빨래를 하는 여인들을 막 홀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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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여인들. 이건 이제 고흐 작품이고 되게 성격이 다르죠. 그 다음에 고갱의 빨래하는 여인들 비슷한 연대예요. 누가 먼저 그렸는지 뭐 헷갈리는데 똑같은 연대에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전혀 다르죠. 고흐랑 고갱이랑 뭐 같이 작업도 했는데 싸우기도 하고, 고흐는 자연을 전체로 봤다면 이제 제가 이제 전공한 입장에서 보면 전체 자연과 인간을 합일시시킨 것 같아요. 전체 다 뭐 저기 멀리 있는 것까지 다 뭐 이렇게 하고 다 뭐 사람을 부각시키거나 그러진 않고 자연의 일부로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고갱은 뭔가 되게 구도가 현대적이에요. 이런 구도는 이렇게 아카데믹한 구도거든요. 앞에 딱 구도가 굉장히 좋아요. 고갱 그림 제가 좋아하는데 색깔도 좋아하고 상징주의라고 그러는데 야수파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사람은 좀 느낌이 어때요? 고갱은? 사람의 이 빨래하는 여자들의 사람들 좀 보세요. <laughs> 이 사람이 그 타히티에 왜 갔냐면 나는 근원을 찾고 싶다. 어떤 인간적인 근원. 가서 보니까 또 사람들이 다 어떤 것에 막 경배하고 어떤 것에 막 뭔가를 염원하고 막 그래. 어떤 종교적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되게 엎드려서 하는 빨래들이 다 경배하는 <laughs> 그런 모습이 너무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자연의 일부라기보다는 주제에 맞춰서 이렇게 빨래하는 여인들을 이렇게 초점으로 맞추고 뒤에 이렇게 원근법을 딱 사용해서 점점점 멀어지게 또 단순화시키고, 우리가 그림에서는 과장과 단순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음.
다 표현할 수 없으니까 뒤에는 단순화. 내가 표현하고 싶지 않은 거는 단순화, 빼. 그리고 표현하고 싶은 것은 과장, 섬세하게, 크게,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아카데믹한 교육이에요. 근데 고갱은 그런데 약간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또 우리나라의 이 전쟁의 시기에도 굴하지 않고 그림 그리셨던 우리 박수근 화백님, 빨래터라는 굉장히 유명하죠. 한국 경매에서 45억인가? 네, 그 정도에 이제 소장돼 있는데, 약간 이제 기름이 모자랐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전명화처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슷한 주제인데 이렇게 이제 화가들이 다 다르게 자기 나름대로 이제 그렸다는 거죠. 그러면은 다 사람마다 달라요. 똑같이 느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사람은 자기 자신의 내면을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한다 그래요. 그림을 볼 때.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 웃긴 얘기 받았어요. <laughs> 뭐라 그러죠? 강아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임에서 너무 많이 온 거예요. 전부 강아지를 그려놓으니까 이렇게 개판이다라는 것을 작가는 고발하고 싶었는데 이제 자기 수준대로 보니까 뭐 여기 가니까 강아지 그림 좋은 거 있더라 이러면서 막 개 동호회에서 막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성황리에 그 전시가 이루어졌고 심지어는 막 다 팔린 거예요. 근데 이제 작가는 그게 아니라 나는 이런 현실을 고발하기 위해서 우리 사람을 좀 더 소중히 여기고 개한테 매달리지 말자. 너무 요새 개가 너무 막, 응? 유모차에 다 개들 있고, 응? 막 이러니까 그런 것이 이 작가는 조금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그런 전시를 했는데 보는 사람은 이제 자기 나름대로 자기 인식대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아는 내 지식 수준, 내 인식 수준만큼 내가 이 그림을 해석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림은. 그래서 그냥 멋대로 해석하세요. 그게 맞아요. <laughs> 예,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우리 회장님 한마디.
저요?
회장님이 뒷모습 같아요.
<laughs> 남자니까.
뭔가 지금 바라보는 폼으로 봐서는 뭐 헤어지고 그러는 폼은 아닌 것 같고 누구 저 앞에 가는 여성을 바라보는 것 같은데 자세가 좀 문제가 있네요, 보니까.
음.
어떻게 문제가 있어요? 자세가?
어떤 문제가 있어요?
너무 도전적인가요?
아까 이게 이제 그 뭔가 좀 그 안타까우면 자세가 좀 앞으로
저 여자를.
아, 아, 아,
기운다든가 뭘 짚었을 건데 호주머니 비추던 데 손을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거는 뭔가 의미심장한 지금 포즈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리하다. 음,
가는 사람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저 앞에 뭐, 예, 뭐 여자를 보는 것 같은데,
그러네. 저 스커트 입은 것 같아요. 예.
아니, 요 사람을 보고 있는 거를 보셨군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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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를 보는 것 같아.
대상을 이렇게 잡으시네요.
그 몸의 각도가 그런 것 같아.
네네. 이 시선하고는 상관없이 이 머릿속이 지금 자기만의 어떤 아이디어, 생각하고 있는 거. 저도 조금 그렇게 보였어요.
<laughs>
아니, 우리 회장님 진짜 머릿속에 멋있어요.
오,
상당히 아유.
아파트를 줘볼까?
본인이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이제 보통은 아무것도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 그림의 남자처럼 한 템포 쉬어가는 느낌을 준다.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해석을 해요.
음.
여기 일반적인 해석을 하셨어요.
<laughs> 일반적 해석.
<laughs> 여기 우리 회장님, 이게 그렇게 각자 다 다르다는 거죠.
아, 그러네. 보는 관점이.
예. 저도 이 사람이 머릿속이 뭔가 막 타이트한 뭔가 결정을 내리기 직전에 뭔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이 CEO인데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그 뒷모습이 되게 결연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음,
딱하니 이렇게. <laughs> 예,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죠. 자, 이 밤의 카페테리아 고 유명한 그림인데 이거는 이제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죠. 예.
음,
이거를 이제 어느 초등학생이 보고 그랬대요. 아유, 장사가 좀 안 되는 것 같다? <laughs> 그랬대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다 보는 거죠. 자기 머릿속에 있는 그 상황대로 그림을 해석하는 거죠.
음.
어떠세요? 이거는? 쉬는?
음. 편안하다.
지치고, 치이고 지친 날 편안함을
음.
음.
느끼게 해주는 그런 그림이래요.
음.
눈도 오는 것 같고 밤하늘의 별.
여유로워 보여요.
네, 좀 느낌이 좋죠? 자, 오늘의 화제 그림.
사용장에 가는 것 같아요.
핀란드 사람인데요. 좀 추운 나라잖아요. 근데 되게 도전적이죠. 우리 이 아이는.
음,
뭘 돌아봐? <laughs> 그런 것 같고.
맞아.
이 제목이 뭐냐면요. <clears throat> 부상당한 천사예요.
부산당한 천사. 음,
음.
1903년 핀란드 후고 진베르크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 내면의 생각대로 그림을 해석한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 그림을 보고 이렇게 해석하든 저렇게 해석하든 난 상관없다.
음.
근데 이 작가의 생각이 있었겠죠.
음, 맞아.
근데 그거는 얘기 안 하고 이 작가는 그냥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음. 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두셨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어떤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이 두 아이가 너무 웃긴 거예요. 앞에 아이는 뭔가 진짜 침울하고 얘는 뭘 봐 이러는 것 같고, 근데 천사도 부상당할 수가 있나? 이 후고 진베르크가 2006년도에 이 핀란드의 국민화가였대요. 이 그림 하나로.
오,
음.
그러니까 이 핀란드 국민들은 그랬나 봐요. 너무 요새 좋아하는 그림이 뭐야 뭐 이런 저기도 했었나 봐요.
음.
그래서 막 투표를 해가지고 1위 진베르크.
음.
자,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 그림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 사람들의 핀란드인들의 그런 상상력을 물감을 되게 이렇게 에너지틱한 물감을 썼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것 같아요? 에너지가 없을 때. 네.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가 다 소진됐어 그랬을 때 이렇게 보면 에너지가 상승되는 효과를 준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예, 이제 집에 가서 그림을 이제 보고 싶다 그랬을 때 이렇게 좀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구스타브 클림트 너무 유명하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키스 이따가 나오는데 그 전에 이제 꽃이 있는 정원이라는 제목인데요. 풍경화는 진짜 좋아요. 이 사람 제가 반하는데 이거는 이제 가득 차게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정말 추상 같기도 하고 너무 좋잖아요. 그 보색으로 이루어진 그런 정원, 빨갛고 청록색이고 막 이런 조화를 어떻게 이렇게 잘 나타냈나, 해바라기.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제가 수채화의 천재라는 소리를 들었어요.
어.
제 동생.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무슨 대회만 나가면 이제 상을 타고 돈을 타고 이러니까 그래서 수채화의 천재라고 왜 그랬냐면 애들이 너 그림은 빨강색, 초록색, 파란색 이게 원색인데 어떻게 이렇게 조화가 잘 됐지?
음. 음.
이런 평을 받았어요. 그 모르는 애들한테도.
음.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도 보면은 빨갛고 파랗고 뭐 빨강의 보색은 원래 청록이에요.
음.
반대색은. 그 빨강의 보색 여기 빨강 근처에 다 청록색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조화를 이루냐면 중간색들이 조금씩 들어가서 그래요.
음.
흰색, 노란색, 보라색 이런 것들이 조금씩 들어가면 연두색 조화롭게 돼요. 그런 거를 포인트대로 이렇게 써주면은 조화롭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떤 느낌이냐? 사랑의 에너지가 충전된 느낌이 듭니다. 사람마다 이렇게 다르겠죠. 그러니까 자연물을 보고 꽃을 보고 그러면은 그냥 막 너무 좋잖아요. 우리 그냥. 진짜 생활을 보면은 막 우리는 어디 가면 우와 <laughs> 이렇게 아름다워.
있는 거예요, 에너지가. 있는 거죠.
세상에 눈 덮인 그 가을 단풍에 눈이 덮였는데 세상에 너무너무 아름다워. 그거 보다가 그냥 조금 늦었네요. 지난번에. <laughs> 자, 아주 그냥 센세이셔널한 작품. 교과서에도 나오죠? 네. 금세공업자 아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아버지가 금세공업 밑에 막 떨어진 거 그거를 이렇게 하다가 다.
네, 키스의 달인들이야.
음.
고수들.
뭔가 이게 뭐 육체적인 사랑뿐이 아니라 에로스뿐이 아니라 네, 아가페적인 이 두 사람의 영혼까지 사랑하는 그런 느낌?
아가페적인. 예. 느낌 맞아요.
음.
예.
이 폼 좀 보세요. 폼. 구스타프 클림트는 삶과 죽음에 대해서 굉장한 작업을 많이 남겼어요. 진짜 좋아요. 진짜 이 사람 영혼이 너무너무 풍부해요. 근데 요거만 나와서 그렇지 진짜 보세요. 기가 막혀요. 어떻게 그런 작품을 했는지. 태어나서 사람이 희노애락, 증오, 애정, 애증 사망, 뭐 그런 것까지 다 표현했어요. 고스트까지. 앙리 마티스인데 좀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은 끼적끼적 그런 이런 그림 보면은 좀 이렇게 허물어지지 않나요? 뭔가 너무 잘 그린 그림보다 이상하게 나는 잘 그렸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된 거고, 음악을 표현을 많이 했어요. 댄싱 뭐 이런 것도 하고 마티스가. 그 지난번에도 그 말씀드렸죠. 마지막에 10년은 못 그려서 팔을 못 움직여서 누워서 그냥 가위질해서 콜라증 했다고 앙리 마티스. 네, 중간 그림인데 요 그림은 느낌이 어때요? <laughs> 회장님 어때요?
네. 뭔가 그 삶의 마티스는 그 그림의 뭐라고 해야 되나? 원조? 그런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인간이 자유로울 때가 가장
하모니? 네.
네. 심장을 편안하게 한대요. 심장을 편안하게 하고 유연한 사고를 가져다 준대요. 뭔가 이제 좀 흐트러지는 그런 거? 미술 치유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수채화 치유도 많이 하는 게, 제가 이제 저한테 레슨 주셨던 분이 평생 디자이너 한 분이 계셔요.
음,
굉장히 평생 반듯하게 하고 딱 반듯한 디자인을 해오셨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수채화 그리면서 그 내려놓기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형태, 내가 나의 완벽함, 나의 어떤 이 완벽한 그 나의 스타일, 나의 편집이야, 그 일종의 편집을 흐트러뜨리는 작업이거든요. 수채화 치유는. 근데 그 수채화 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패스 그러면 우리 회장님은 유화로 넘어가세요. 그래서 유화를 신나게 막 그리시더라고요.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이제 삐뚤삐뚤한 6살, 5살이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유연한 사고, 편안하고 유연한 사고를 가져다 주죠.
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꽃 안에 필돼 있는 것을 아름들이 꺾어다가 이렇게 놨는데 어떠세요? 어떤 관계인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관계, 사람이 두 명만 있으면 관계를 생각하는데
음.
자매?
저도 자매 같아요.
응, 자매.
네.
둘 다 그냥 무표정하니 자기 할 일을 <laughs> 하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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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정 교수님?
냉정해 보여요. 자매인데 사이가 좋은 자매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이걸 하나 가지고 저는 소설을 썼답니다. 아예 필드에 나가서 꽃을 꺾는데 거기 어떤 멋진 남자가 이 동생한테 프로포즈를 한 거야.
어.
그래서 언니가 꽃을 꺾어와가지고
아,
짜증나지.
놓으면서 시골에 있는 <laughs> 그런 소설까지 막 머릿속에 <laughs> 썼습니다.
짜증나. 아, 맞아. 맞아.
얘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해맑게 좋아가지고 그러는데 언니는 이제 근심에 찼어.
완전히 스토리텔링.
어떻게 우리 회장님.
자기 일에 아주, 응?
네.
뭐, 자기를 다 거는 것 같아. 자세가. 자기 일에 신념을 가지고.
실현당한 사람 같아요.
응?
악에 받쳐가지고 막 나무를 치는 것 같아. 표정이.
그쵸?
네.
표정이. 예.
저는 좀 일 못하는 사람 같아요.
자기 일에 아주
응?
일을 못하는 사람.
일 못하는 사람.
왜냐면은 나무가 되게 얇은데 그거를 저렇게 서 얼굴까지 붉어지면서 저렇게 내리칠 일인가?
그쵸? 그쵸? 저도
오버액션, 오버액션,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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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예.
오버액션.
뭔가 이 작가가 표현하고 싶은 게 있었나 봐요. 근데 여기 지금 한 번 내리쳐서 안 됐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얇은 나무를.
네. 아, 그러니까 저 얇은 나무.
근데 이렇게 질긴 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결단하는 사람들.
음.
마지막에 조금 더 힘을 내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사람한테 이 그림을 보내주고 싶었어요.
음,
음.
그거 해석은 자기 마음대로 하겠지만.
음,
네. 아니 마지막이 아니네. 요거까지 있네.
음,
<laughs> 선물을 주는 거. 선물을 줬을 때, 저 사람이 나한테 선물을 줬을 때, 아, 저 사람 진심이구나 나한테, 이런 걸
음.
음,
느끼는 거고, 어떤 사람은 너는 잘할 수 있어. 용기를 주고, 너는 왜 이렇게 잘하냐?
음.
어머, 너는 왜 이렇게 못하는 게 없냐? 이렇게 말로다가
음, 음, 음.
음.
이렇게 해줄 때 선물 같은 거 필요 없고, 어머,
음. 음.
맞아.
저 사람이 진짜 나를
위로.
음. 감정적인 어떤 선물.
인정해주고, 인정의 말.
네.
음.
인정의 말이 있고, 스킨십이 있고, 선물이 있고,
음, 음, 음,
음.
또 봉사.
음,
아, 이 사람 할 때 내가 항상 옆에서 뭔가를 도와주고 이러면은 그 사람은 어머, 이 사람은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구나, 이런 걸 느끼는 그런 게 다 다르단 말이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언어가 다른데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하고 맨날 스킨십 그냥 저기 좋아하는 사람하고 이제 살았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이 여자는 맨날 선물 하나 주면 맨날 만지기만 해. 그러다 이제 어느 날 선물 줘서 그럼 여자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딱 알아차리셔야죠. 어머, 선물을 좋아하는구나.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해주는 게 그 사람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거죠.
음.
내가 좋아하는 걸 막 하다 보니까 우리는 항상 불협화음이 나잖아요.